대한은퇴자협회에서요, 기초연금에 대한 조사 결과를 발표했는데, 이 대한은퇴자협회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같은 육십 대, 칠십 대가 회원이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합니다. 오늘은 여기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요, 우리 보건복지부 국정감사 중에 어, 보건복지부 장관이 기초연금 사십만 원은 찬성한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런데 아쉽게도 백 퍼센트 지급에 대해서는, 어, 그렇게 굳이 부정을 하진 않지만 공적연금 개혁과 같이 논의를 해야 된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이때까지 여러분들에게 쭉 분석 결과를 말씀드린 것 중에 보면요, 어, 기초연금 사십만 원 인상보다는 삼십만 원을 백 퍼센트 지급해달라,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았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방송해 드렸는데요. 어쨌든 기초연금이 삼십만 원이 되든 사십만 원이 되든 이것이 백 퍼센트 지급되려면은요, 재정의 문제가 따른다고 그랬죠. 그래서 공적연금하고 같이 개혁 논의를 해봐야 되겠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특이한 단체의 기초연금 조사 결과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의 대한은퇴자협회라는 게 있었습니다. 이 대한은퇴자협회는 은퇴하신 분들이 주 회원이 됐는데 주로 육십 대, 칠십 대 분들이 주 회원이고요. 유엔에도 등록되어 있는 사회에서도, 어, 인정받고 있는 그러한, 어, 은퇴자협회인 것 같습니다. 네, 여기에서 기초연금 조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이런 결과를 발표했네요. 네, 대한은퇴자협회가 우리 기초연금 조사에 대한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할 부분은 이분들이 대개 육십 대 이상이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기초연금에 직접적으로, 어, 해당이 되는 그러한 당사자분들이라는 것이거든요. 네, 대한은퇴자협회는요, 이천일 년도에 우리나라에 창립이 돼서 약 이십여 년의, 어, 역사를 갖고 있고요. 유엔에도 등록되어 있는 아주 이름 있는 그러한 사단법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유엔 등록 엔지오로서, 어, 전 세계적으로는요, 이천오백여 국제시민단체 연계가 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여기 제가 들어가 봤더니 미국의 은퇴연금에 대한 얘기도 많이 있고요. 어, 들어가 볼 만한 그런 얘기들을, 어, 저희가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네, 대한은퇴자협회에서 기초연금에 대한 발표를 했는데요. 지금 여야가 서로 사십만 원 인상하겠다 여러 가지들을 발표했는데 이거는 정책안을 추진, 신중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네, 지난 그 은퇴자협회는 이번 발표에서 기초연금 인상폭을 두고 여야가 기초연금 상승분에 대한 정책안을 내놓는 가운데 정책 추진에 신중하게 접근해야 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네, 서로 여야가 경쟁적으로 혹은 표를 의식해서 이렇게, 어, 올리는 것보다는 정말 이 노인분들, 당사자들에게 어떤 것이 도움이 될까, 이제 그런 것들을 이분들이, 어, 조사 발표를 했던 것 같습니다. 주명용 대한은퇴협회장은 대한민국이 오이시디 가입 국가 중에 노년층 빈곤 일 위의 불명예를 갖고 있었는데 이젠 이것이 기초연금을 통해서 씻을 때가 됐다. 그래서 신중한 접근을 통해서 기초연금의 이번에 개정 방향이 그 시작, 단초가 되길 바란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네, 약자로 케이에이알피라고 이렇게, 어, 되어 있는데요. 대한은퇴자협회, 저도 좀 생소했습니다만은 이번 뉴스 기사를 보고 저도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네, 그런데요, 여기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네요. 대한은퇴자협회의 기초연금 관련 본인들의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네, 결론적으로 한 말씀 드리면은요, 하위에 집중 지원해야 된다. 그리고 상위 삼십 퍼센트죠. 역차별을 해소해야 된다. 그리고 감액제도를 폐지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것을, 어, 칠십 세로 상향하면 어떻겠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어, 꽤 의미가 있는 게 이분들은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당사자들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어, 얘기가 설득력을 좀 얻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대한은퇴자협회에서는요, 기초연금 사십만 원 인상에 대한 입장을 발표했는데 최하위 계층을 집중 지원하고 또 역차별을 해소하고 칠십 세로 상향해서 조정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주명용 대표는 우리 이 자리에서 노년층 정책을 건의했고요. 고민정 의원은 국회 차원에서 협회 활동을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밑에 사진을 보니까 고민정, 어, 민주당 의원에게 이 정책을 건의하는 것이 나오는데, 어, 왜 그런가 봤더니 이 대한은퇴자협회의 우리 한국본부 사무실이, 어, 광진구에 있었어요. 고민정 의원 그 지역구에 있었기 때문에 아마 고민정 의원에게 찾아가서 그러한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어쨌든 고민정 의원도 국회 차원에서 협회 활동을 지원하고 이러한 정책 건의에 대해서, 어, 심도 있게 검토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네, 어쨌든 우리가 기초연금에 대한 많은 분들의 이야기들을 서로 조사 발표도 하고 여러 가지, 어, 건의도 하고 했는데, 이 대한은퇴자협회는 본인들이 당사자면서 본인들의 의견을 냈다는 것이 꽤 의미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두 가지 안을 냈거든요. 첫 번째 안은 하위 이십 퍼센트, 굉장히 좁혔네요. 하위 이십 퍼센트에 오십만 원을 주면 어떻겠느냐. 그리고 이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는 사십만 원을 주면 어떻겠느냐. 그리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십만 원을 지급하는 안을 일안으로 냈고요. 두 번째 안은요, 하위 사십 퍼센트에 육십만 원. 어, 가장 제가 이때까지 본 조사 결과 중에 가장 큰 금액을 지원했으면 좋겠다, 이런, 어, 데이터를 본 것 같습니다.
다음 칠십 퍼센트까지는 삼십만 원, 그리고 백 퍼센트까지는 이십만 원을 지급하는 것을 이안으로 냈습니다. 네, 어쨌든 여기는요, 이때까지 나왔던 의견과는 조금 다른 의견을 냈어요. 일 안, 이 안 두 가지 안을 냈는데요. 요걸 정리해 보면은 어쨌든 기초연금은 계층별로 백 퍼센트 다 지급하는 것이 맞겠다. 그래야 된다는 얘기를 했고요. 또 감액제도들은 폐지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지급 시기는 칠십 세부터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분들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실제 대상자거든요. 그분들도 백 퍼센트 지급을 해야 된다. 그리고 본인들이 주장한, 본인들이 발표한 이 금액도, 어, 본인들이 당사자이기 때문에 의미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의 영상 결론은 어떻게 될까요? 기초연금 백 퍼센트 지급은 찬성을 한다. 그리고 기초연금은 칠십 세부터 지급을 하자. 네, 이렇게 두 가지로, 어, 종결되겠습니다. 먼저 백 퍼센트 지급을 보면요. 이 백 퍼센트 지급은 대부분이 원하는 정책입니다. 아, 모두 백 퍼센트 지급, 금액이 얼마가 됐든 백 퍼센트 지급해달라. 그런데 여기에 예, 이분들이 이야기한 것은 금액의 차이가 있었죠. 네, 최하위, 중위, 상위. 이 금액의 차이는 또 다른 차별을 낳는 거 아니냐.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그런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대한은퇴자협회가 이러한 자기 조사 결과를 발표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대부분은 동일한 금액을 백 퍼센트 다 지급해달라. 이렇게 아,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두 번째, 백 퍼센트 확대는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이 포인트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금액이 얼마가 됐든 어쨌든 백 퍼센트 지급해달라. 지금 남아있는 이 삼십 퍼센트 미지급자들, 이거는 문제가 있다. 역차별했다 이거죠. 이거는 우리가 이천십사 년도 출발을 할 때 당시부터 문제가 있었던 거죠. 왜 그랬을까요? 돈에 대한 문제죠. 재정에 대한 문제. 그래 놓고 다음 정부에서 조정이 될 줄 알았는데 이게 벌써 네, 십 년 가까이 이렇게 흘러나온 거죠. 그래서 상위 삼십 퍼센트에 대한 역차별이 해소돼야 되겠다. 또 칠십 세 지급, 칠십 세 지급을 얘기했죠. 네, 이거는 재정의 문제를 반영을 했기 때문에 이거 좀, 어, 해소를 해야 된다. 이제 국가 재정을 걱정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노인 문제에 대해서 육십오 세가 노인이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요. 요거는 좀 조정해 볼 필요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노인에 대한 연령이 조정되면은 지금 현재 다양한 복지 정책들이 이 육십오 세로 편성돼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좀 조정이 돼야 되고요. 또 우리나라가 은퇴가 빠르지 않습니까? 그럼 칠십 세부터 기초연금을 타면 국민연금도 조정될 것 같은데 소득 공백기가 발생하거든요. 네, 오늘은 어쨌든 기초연금은 백 퍼센트 지급, 감액제도는 폐지, 지급 연령은 칠십 세. 네, 대한은퇴자협회는 이렇게, 어, 발표를 했네요.
네, 오늘은 대한은퇴자협회가 이 기초연금에 대해서 하위층을 집중 보장하고 또 상위층도 역차별을 해소해야 된다라는 그런 주장을 했는데요. 네, 백 퍼센트 지급은 전체가 다 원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또 이 계층을 나눠서 지급 금액이 달라진다면 이것도 또 다른 또 차별을 불러올 수 있다라는 것이 약간 우려가 됩니다. 네, 어쨌든 은퇴자협회의 이런 조사 결과는 본인들이 당사자면서 본인들이 그러한 것을 감수하면서 발표했다라는 것에 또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여러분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죠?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